사백칠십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, 씨이에프지에서 다음 조건들을 성립할 때 각 디이에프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구십 도에서 똑같은 양을 뺀 것들 같겠죠. 여기도 구십이었고 여기도 구십이었으니까요. 똑같은 걸 뺀 이 부분을 뺀 이가 오십이 도, 여기 오십이 도 같을 겁니다. 따라서 합동이 된다. 그러면 이 각이 지금 구십 도에서 십오 도 빼면 십, 구십 도에서 칠십오 도 빼면 십오 도니까요. 이 각도 십오 도가 되는 거죠. 그러면 각 G, 즉 각 비지씨를 구하면 이 각을 찾을 수 있고, 찾을 수 있고 구십 도 빼면 요 색칠한 부분이 나오겠습니다. 그러면 십오 도하고 오십이 도 더하면 육십칠 도고 백팔십에서 빼니까 백십삼 도인데요. 그러면 이 각이 백십삼 도니까요. 구십 빼면 색칠한 부분 이십삼 도가 나오네요. 따라서 정답 이십삼 도입니다.